자, 사장님, 육 킬로그램 수압 삼 점 오.
예. 예. 하여튼 이 꼼부사 이빨 있는 거요.
음. 그 완벽한 설비라고 할 수 있겠네요.
뭘요?
에. 자, 다용도실에서 주방, 목조주택 삼십이 평짜리, 예, 이건 거실이고요. 가로 세로 오 미터에 오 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 예, 이렇게 창을 넘어서 자, 천정 높이까지는 육 점 오 미터가 되겠어요. 육 점 오 미터. 오늘은, 어, 바닥에 온돌을 깔기 위한, 어, 바닥 보온재를 깔고 지금 와이어 메쉬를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형이! 우리 현장 감독 이리 오세요. 자, 여기 안방. 천정 높이는 이천사백사십이고요. 자, 자, 통이 화장실 감독하니까, 자, 화장실. 어, 여기는 이제 내일 방통을 칠 거니까 세멘트 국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비닐을 치고 바닥 보온재를 댄 다음에 와이어 메쉬를 시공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 위에 보일러 온돌 엑셀을 깔 거예요. 아, 여기는 이 층 화장실인데, 아, 방통을 치기 전에 이렇게 일 층에서 올라온 비트 마감을 이렇게 폼을 싸가지고 마감을 하시는 거예요. 꼼꼼하게. 이거는 이제 그 세면대 벽배관이라서 저기 배관 라인을 꼼꼼하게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사이사이를 다 폼을 싸서 고정과 또 혹시 모를 누수나 어, 또 단열이나 이런 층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 공간을 다 폼을 싸서 다 메꿔주는 겁니다. 우리 현장 감독 우리 통이는 뭐 하세요? <laughs> 그렇게 대기하는 거예요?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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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이 애교.
해결하는.
세멘트 물이 바닥으로 떨어져서 얼룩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비닐을 까는 건데, 이 비닐을 다 저렇게 고정을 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사정리 드레스룸 엑셀이에요. 아, 이거는 이제 차광망이라 그래서 엑셀을 이제 보호하기도 하고 그 층간 구분을 또 해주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렇게 바닥에 차광망을 깔고 있어요. 이 와이어 메쉬나 엑셀은 와이어 메쉬의 간격에 맞춰서 엑셀을 틀에 고정을 하기 때문에 저 털에 그 저기 와이어 메쉬의 그 사각마다 파이프가 같이 지나가는 거예요. 자, 여기는 자, 아까 설비공사의 온돌마루 방통공사의 맨 마지막 공정인데요. 이제 기포를 친 거예요. 몰탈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음, 건식 다용도실이기 때문에 다용도실 부분에 턱이 이렇게 없도록 깔끔하게 비장이 된 거예요. 여기 문을 지나서 저기 안방의 음, 문 쪽에는 지금 스티로폴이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안방에 그 문을, 방문을 열었을 때 앞쪽에서는 열리는데 뒤쪽에 보면 막 바닥에 닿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런 그 수평, 그 바, 바닥 수평을 좀 잘 잡도록 저렇게 한번 해보셨나 봐요. 자, 여기까지, 어, 지금 이제 그 바닥 수도배, 수도공사, 설비공사, 그래서 온돌마루를 깔고, 어, 방통 작업까지, 어, 전체 마쳤습니다.